뭐 그런다고 애가 자겠어? 뭐 이랬는데 잠이 든 애를 보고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지킨다.
뭐 배고픈데 못 자. 나도 배고프면 잠 못 자.
진짜 못 자요.
<laughs> 그래서 10달 동안 뱃속에 품기 때문에 애기가 낳자마자 또 모성애가 막 max로 있다고.
승질도 더러워져요.
근데 솔직히 말하면 저는 그런 케이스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얘가 죽을까 봐 너무 무서워서 돌봤. 아, 나 진짜 그랬어요, 저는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Seoulbooboo입니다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이제 무려 87일차 부모가 되었습니다.
벌써 이렇게 됐나?
네, 87일이라니요, 여러분. 이제 거의 100일 가까이 키워오면서 한 번도 남편이랑 약간 진지한 육아 대화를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저희가 87일 동안 얼리랑 지내면서 아, 육아는 정말 템빨이다.
진지한 육아대화? <laughs>
너무너무 우리를 구원해줬던 진짜 잘 썼던 육아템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87일 동안 부모가 된 소감 뭐 이런 거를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소감.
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87일 얼리는 몇 시간을 자는지 어떤 수면 교육 같은 걸 했는지 한번 오늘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치킨도 시켰습니다. 저희가 이제 육아템을 소개하기 전에 내가 느낀 건 이거야. 어지간하면 국민템에는 다 이유가 있다. 그래서 약간 뭔가 되게 신박한 새로운 뭔가 육아템이라기보다는 그거 진짜 국민템이라는데 너네들도 잘 썼니? 우리 잘 썼어요. 약간 이런 리뷰의 느낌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1번으로 말하고 싶은 건 기저귀 가리대예요.
기갈대가 진짜 공간도 너무 많이 차지하고 막 그렇게 예쁜 쉐입은 아니잖아.
예쁘진 않아.
그러니까 약간 집 인테리어나 이런 거를 생각해봤을 때는 굳이 저걸 안 써도 된다면 드리고 싶지 않다. 근데 일단은 구해서 써보고 뭐 굳이 없어도 될 것 같으면 다시 이제 뭐 팔면 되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지 처음에.
되팔면은
근데 막상 써보니까 그렇지 않았다.
진짜 기갈대 없는 삶을 상상할 수가 없어요.
신생아 초기에 뭐 몸이 좀 완벽하지가 않잖아요. 아프고 예를 들어서 숙이거나 이런 행동을 하면 허리도 너무 아프고 그럴 텐데 저게 이제 어떻게 보면 자세적으로는 되게 부하가 하나도 안 걸린 채로 뭔가 일 처리를 할 수 있잖아.
맞아. 맞아. 맞아, 맞아.
그게 가장 필요한 이유인 것 같아.
그리고 얘가 수납이 너무 많아.
육아용품들 막 흩어져 있으면 좀 지저분하니까 저기다 좀 모아두게 되더라고.
맞아, 맞아, 맞아.
저기다 모아두면 그래도 조금 깔끔하니까.
진짜 딱 그 두 가지 관점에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두 번째는 젖병 세척기. 베이비브레짜에서 나온 젖병 세척기를 쓰고 있는데 뭐 사람마다 이건 좀 달라. 사실 뭐 젖병 그냥 생길 때마다 그냥 씻는 게 편하다는 사람도 있고 그렇긴 한데 저희 약간 이게 식세기처럼 쓰다 보니까 모았다가 한 번에 씻기가 편하고 고온으로 소독해주는 것까지 있으니까 열탕 소독이나 이런 거 따로 신경 쓸 필요 없고 그냥 할 수 있는 게 너무 편한 것 같아. 그 젖병 세척기에서 젖병만 씻는 게 아니잖아. 뭐 쪽쪽이도 씻고 시발기도 씻고 그리고 노시부 하면은 노시부 부품도 씻고 애기 용품들 뭔가 씻으면서 동시에 소독이 좀 필요한 제품들 그런 것들을 좀 다 깨끗하게 크게 신경 안 쓰고 씻을 수가 있어가지고.
저는 뭔가 세척하는 게 너무 귀찮거든요. 그리고 세척하는 나를 믿을 수가 없어.
나도 못 믿어.
오.
아니, 너를 못 믿는다고.
<laughs> 저 젖병 세척기는 너무나 뜨거운 고온에 너무나 깨끗하게 세척해주니까 너무 다행이다. 정말 정말 고맙게 잘 쓰고 있는 친구예요.
친구?
노시부. 이게 저희 집만 이슈인지는 모르겠는데 에어컨을 24시간 틀잖아요. 보통 신생아 있는 집에서는 아무래도 태열 때문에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건조함의 이슈가 생겨가지고 이게 코가 정말 자주 막히더라고요.
그 온습도계상 습도는 괜찮거든? 근데 얘가 약간 코 가르릉거리고 좀 그럴 때가 있어가지고.
근데 사실 노시부도 우리도 걱정하는 부분들이 있지. 왜냐면 코를 더 건조하게 한다든지.
그리고 애기는 또 여기 점막이 약하니까 점막에 또 안 좋을 수도 있고 이래가지고 하루에 한 번씩 쓰고 식염수랑 이제 노시부를 좀 같이 쓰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니 내가 그 노시부를 사게 된 게 그냥 그 육아 블로그 같은 데서 노시부 이렇게 한 줄 쓰는 노시부는 신입니다. 이래서 아 이건 사야겠다. 그리고 이제 콧물 빼는 거니까 또 중고로 구하기도 좀 애매한 거야.
맞아.
그래서 그냥 새 거 샀거든.
근데 너무 뭐 그냥 감기 걸릴 때만 쓸 거라고 사실 생각하고 샀는데, 오, 내 포인트가 이거야.
근데 후회하지 않고 쓰고 있어. 나도 이거를 이렇게 많이 쓸 줄은 몰랐어. 일상템이 될 줄은 몰랐어. 마지막.
최고의 아이템을 뽑자면,
저는 이거를 하고 나서 되게 뿌듯했는데 바로 아기 비데. 세면대에 이렇게 부착해가지고 애를 눕혀서 이제 평평한 판을 설치해가지고 이렇게 엉덩이를 들어서 닦일 수 있는? 원리가 집에 오기 전에는 아기 비데가 꼭 필요할까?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뭐 볼일 보면 닦으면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했는데 집에 와서 볼일을 본 걸 보자마자 아 무조건 있어야겠다.
<laughs> 진짜.
왜냐면 얘를 뭔가 들고 볼일 본 데를 닦는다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이게.
진짜.
아니 성인 남성인 나도 힘든데 이게 여자들은 이걸 어떻게 하나. 설치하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볼일을 보고 하는데 와 이거다.
그 애기 응가를 처음으로 처리했을 때 그 충격이 너무 크단 말이에요. 왜냐면 얘가 계속 누워있다 보니까 응가가 이렇게 퍼지잖아요.
<laughs>
그러니까 이게 치우는 게 오빠 말대로
그런 그 직접적인 상상할 수 있는 묘사는 하지 말아줄래?
아, 오케이. 치워야 돼, 깨끗하게 해줘야 될 면적이 진짜 많은 거예요. 그냥 쓱 이렇게 닦는 게 아니고 막 여기저기 닦아줘야 되니까 이게 얘를 계속 들고 여기저기 닦을 수가 절대로 없는 아기 비데는 그냥 얘를 눕혀놓으니까 일단 내 두 손이 너무 자유롭고, 그러니까 내가 그냥 누워있는 애를 그냥 다리를 드는 정도만 하지 내가 힘을 안 써도 되니까 이 아기 비데가 너무 좋고, 근데 그렇게 생각했을 때 한편으로는 아기 비데와 그 아기 수저는 자매품으로 추천 제품에 넣어야 될 것 같긴 해요.
그치. 아 일단 그 수저는 아기 키우는 집에서는 필수야.
<laughs>
그거는 뭐 자매품이고 뭐가 없어. 그냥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야.
지금 저희가 말한 제품들은 거의 조리원에서 나와서 집에 오자마자 필요한 필수템들이 요 정도면, 약간 처음에는 필수템이 아니었는데 한 50일을 기점으로 필수템이 된 애들이 있거든요. 그게 1번이 타이니 모빌. 처음에는 타이니 모빌을 못 봐요, 애기가. 백 인형으로 해줘도 뭔가 움직이는 거를 캐치할 만큼 눈이 발달되지 않아가지고 3, 40일이 지나고 나서부터 타이니 모빌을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.
맞아, 맞아. 보는 게 느껴져.
보는 게 느껴지고 소리 지르면서 좋아. 너무 기뻐하니까 그때 약간 아주 급하게 우리가 밥을 먹는다든지 뭐 할 일을 할 수 있어요. 애만 볼 거예요, 계속. 설거지도 안 할 거야? 밥도 안 먹어? 근데 그러려면 타이니 모빌이 필요하더라.
두 번째가 저희 팔로워분들이 알려주셔가지고 저희도 사봤는데 얼리가 좀 숙면을 하려면 어떤 아이템이 필요할까, 옆잠 베개를 진짜 많이 추천해 주시는 거예요. 애기들이 모로반사로 깨는데 옆잠 베개는 이렇게 팔 하나를 어쨌든 베개 안에 넣어버리고 이렇게 하나로 안고 있으니까 얘가 모로반사를 해도 훨씬 적게 하니까 훨씬 깊게 자더라고요. 이 옆잠 베개를 쓰면서 이슈가 생겼던 거는 저희가 그 르소메 기저귀를 쓰는데 미친 듯이 새는 거예요.
아, 옆으로 누이면 어쩔 수 없이 기저귀가 또 좀 새더라고요.
처음에는 저희를 탓했어요. 우리가 기저귀를 너무 오만하게 채웠다.
너무 느슨하게 했다.
밤은 좀 더 정신 차리고 채우자 이래가지고 막 열심히 빡빡하게 채웠는데도 안 되는 거예요.
소용이 없어.
이제 또 스레드에 육아 고수님들 많거든요. 제가 또 막 스레드를 엄청 검색했어요. 라스칼이랑 그 다음에 다른 브랜드 하나 더 있는데 이 두 개를 추천했는데 라스칼이 배달이 더 빨랐어요. 그래서 저희가 라스칼을 샀는데 안 새요.
쿠팡에 있었어. 일단 팬티형이 확실히 안 새.
정말. 근데 대신에 단점은 그냥 기저귀는 이렇게 찍찍 뜯어가지고 똑 빼면 되니까 애가 이 새벽에 깨가지고 수유할 때 그냥 기저귀를 싹싹 쏙 빼고 밥을 이렇게 싹싹 먹여가지고 싹 재우면은 이렇게 되게 편하게 바로 잠들 수 있는데 팬티형은 벗기는데 애가 이미 깨.
그렇지. 다리 하나씩 빼야 되니까. 다리 하나 잡고 빼야 되니까.
그리고 입히면 더 깨요. 왜냐면 입히는 건 더 힘들거든요.
벗기는 것보다 입히는 게 더 힘들어.
그래서 입히다가 벗기다가 다 깨는 단점이 있기는 한데
새벽에 쉬가 새서 깨는 이슈들이 종종 있으니까 이게 좀 입히고 벗기고 할 때 좀 불편해도 안 새는 게 차라리 얘의 숙면에 훨씬 도움이 된다.
맞아요. 맞아. 진짜. 왜냐면은 이게 에어컨을 키다 보니까 이게 젖으면은 차갑잖아요. 그러니까 얘가 감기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안 젖는 게 1번인데 저희는 그 기저귀 쓰고 나서는 그렇게 샘의 이슈가 없었어요. 우리 애 옆잠 베개 했더니 너무 샌다 하시면은 저는 이거 한번 해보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약간 신박하게 저희가 좀 마음에 들었던 거는 저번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그 분유가 너무 안 섞여가지고 저희가 노발락이 그 이슈가 너무 큰데 그걸 너무 잘 섞게 해준 그 쿠팡의 젖기, 그거를 저희는 진짜 너무 추천해요.
젖기?
그 브레짜, 쉐이크 다 안 되고 걔만이 섞어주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분유가 안 섞이시는 분이 계시다면 정말 제가 저번에도 추천했던 요 아이템을 꼭 써보시기를 바래요.
고겐.
그리고 두 번째로 얘기할 거는 수면 교육.
수면교육. 저희가 한 잔 주실래요?
거의 얼리가 40일 됐을 때부터 바로 수면 교육에 들어갔었거든요.
지금 생각해보면 희정이가 그 수면교육을 밀어붙인 게 되게 감사한 게 사실 그때 수면교육 때문에 지금 이렇게 컨텐츠 밤에도 이렇게 찍을 수 있고 꼭 이렇게 컨텐츠 안 찍더라도 어쨌든 밤에 저희의 시간이 있거든요.
맞아.
뭐 편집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좀 쉬기도 하고 그런데 이 수면교육이 없었으면 이 시간이 안 생겼을 것 같아.
쉬기도 하고. 진짜. 첫 번째는 일단 루틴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목욕 시간을 픽스를 했어요. 저녁에 뭐 시간 빌 때 목욕하자 이게 아니고 처음엔 약간 그렇게 했었거든요. 약간 뭐 오빠 운동 스케줄에 맞춰서 왔다 갔다 하게 목욕시키고 이랬는데 안 된다. 무조건 동일한 시간에 목욕시켜야 된다. 오차범위 30분. 그래서 8시에서 8시 반 사이에는 무조건 목욕을 시키자 해서 처음에 이제 목욕 시간을 픽스하고, 목욕 시간이 픽스되면 자연스럽게 목욕 끝나고 나서 먹이는 막수 시간도 픽스가 되거든요. 그럼 8시 반에서 뭐 9시부터 이제 막수를 먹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리고 막수는 우리가 먹이던 것보다 한 스푼에서 두 스푼 정도 더 먹였어요. 많이 먹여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잠.
잠.
무조건 방에 들어가가지고 시커멓게 해놓고 잘 때까지 애를 재우고 그 다음에 침대에 눕히는 이 루틴을 가져가기 시작했어요.
그러니까 다시 쉽게 정리하면 저희는 목욕, 막수, 재우기 이 루틴으로 이제 하기로 결정을 했고, 저는 처음에 뭐 그런다고 애가 자겠어? 뭐 이랬는데 정말 마법처럼 시간이 되면 그 루틴을 하고 잠이 드는 애를 보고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이 목욕 시간을 지킨다.
<laughs> 진짜로 저희가 진짜 하늘이 두 쪽 나도 이 목욕 시간을 정말 지켜요.
맞아. 아니 왜냐면 이게 아기를 키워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예상되는 행동을 아기가 해주는 게 진짜 고마운 일이거든.
정말로.
그래서 사실 애 키우는 게 힘든 거는 예상되는 행동을 애가 안 해서, 그러니까 항상 돌발 상황이 많이 발생하니까 힘든 거야.
맞아. 맞아. 잘 줄 알았는데 안 자. 안 울 줄 알았는데 울어.
뭐 먹을 줄 알았는데 안 먹어.
안 먹어.
충분히 먹였는데 더 달라고 울어. 뭐 이제 이런 예상치 못한 행동들 때문에 사실 힘든 게 되게 크거든요. 그리고 그런 거를 적응해 나가고 뭔가 유연하게 대처해 나가는 게 육아인 것 같고, 근데 이렇게 특정 시간에 특정 행동을 하면 잔다? 너무나 소중한 적이고, 이게 행동이 예상이 되니까 우리도 계획을 세워서 뭔가 할 수 있고, 뭔가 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긴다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를 진짜 많이 줄여주고, 특히 그게 많이 피곤할 수밖에 없는 밤 시간이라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.
맞아. 맞아. 진짜.
그래서 이 수면 의식은 꾸준히 그냥 해주면 제일 좋은 것 같아.
나도. 수면식을 했는데 얘가 3시간을 잘 때도 있고 6시간을 잘 때도 있고 뭐 12시간을 잘 수도 있고 그거는 애기에 따라 다르지만 수면 의식만큼은 진짜로 최대한 빨리 잡아주는 게 저희가 경험했을 땐 되게 효과적이었어요.
그러니까 되게 좋은 거는 언제 깰지는 사실 몰라. 근데 적어도 이걸 하면 일단 잔다.
잔다.
못해도 뭐 2시간, 3시간 정도는 자준다.
맞아.
깨지 않고.
맞아.
이게 사실 제일 중요한 것 같아.
진짜로.
낮잠을 자더라도 낮잠 재우면 뭐 1시간 만에 깰 때도 있고 30분 만에 깰 때도 있고 2시간 잘 때도 있고, 이게 들쑥날쑥인데 낮에는 우리가 뭐 항상 상주하고 있으니까 대응이 된단 말이야. 근데 이게 밤에는 그렇게 상주하는 것 자체가 좀 힘들단 말이야. 우리도 자야 되는데.
그치.
그런 의미에서 이 수면 교육은 정말 너무나 중요한 일이고 무조건 해야 되고, 그 육아의 삶의 질을 올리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된다.
맞아. 맞아. 맞아.
음.
근데 저희는 막 뭐 애가 우는데도 내비두는 이런 수면 교육은 사실 선호하지 않아서 그렇게는 안 하고 저희는 그냥 그 루틴을 잡아주는 정도의 수면 의식을 했었는데, 현황을 말씀드리면 물론 애기 컨디션에 따라서 맨날 맨날 바뀌긴 하지만 요즘은 좀 9시에서 9시 반에 막수하고 나서 트름 시키고 따로 안 재워도 그냥 침대에 눕히고 쪽쪽이를 물려주면은 스스로 잠에 들기 시작했고, 컨디션에 따라서 다르기는 하지만 너무 배고플 때는 한 2시 반에서 3시에 깨서 밥을 달라고 울 때도 있어요.
음. 음.
근데 일단 한번 쪽쪽이를 물려보거든요. 그 쪽쪽이를 물리고 원래 왼쪽으로 옆에 잤으면 오른쪽으로 바꿔줘요. 근데
방향 바꿔주는 거 중요하다고.
옛날에는 배고파가지고 쪽쪽이 막 뱉고 방향이고 나발이고 막 손 이렇게 해가지고 꺼내라고 난리를 쳤는데 요즘은 그렇게 해주면은 자는 날들이 많아지기 시작했어요.
그건 꺼내야 돼. 음.
그래서 이렇게 점점 통잠에 가까워지는가? 그렇게 하면은 한 5시 반에서 6시 반 사이에 깨서 그때는 밥을 주거든요.
근데 뭐 사실 밤 한 9시, 밤 한 10시에 자서 새벽 6시에 일어난다? 그럼 뭐 이미 끝난 거지 사실.
최고야. 그래서 저희의 바람은 그 2시 반에서 3시 반에 깨서 쪽쪽이 물리고 이렇게 하는 것까지 없으면 제일 좋긴 하겠지만 아직까지는 그때는 어지간하면 한번 깨는 것 같아요. 그래서 either 쪽쪽이를 물려서 다시 재우거나 아니면은 분유를 그냥 달라는 날은 그냥 저희는 줘요.
이별.
다 뭐 배고픈데 못 자. 나도 배고프면 잠 못 자.
진짜 못 자요.
<laughs> 그래서
승질도 더러워져요.
저는 그냥 드려요. 거의 80일 정도 육아를 했는데 87일 그 소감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오늘로써 87일.
뭔가 그런 말들이 많단 말이야. 엄마는 10달 동안 뱃속에 품기 때문에 그 10달 동안 모성애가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서 애기가 낳자마자 또 모성애가 막 max로 있다고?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저는 그런 케이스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50일 전까지는 막 얘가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고 이런 느낌보다는 얘가 죽을까봐 너무 무서워서 돌봤어. 아, 나 진짜 그랬어요. 저는 얘가 진짜 죽을까봐 얘를 막 어떻게든 살려야 된다는 마음으로 얘를 돌봤지, 막 얘가 막 예뻐 죽겠고, 물론 예쁘고 귀여운 순간들도 있었지만 그런 모성애 max로 차서 육아를 하지는 사실 못했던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너무 피곤하기도 피곤하고, 그래서 되게 자책도 많이 했거든요. 왜냐면은 다른 뭔가 애기 키우시는 분들 보면은
태어나자마자 너무 사랑하는 것 같으니까.
그리고 막 임신할 때도 막 뭐 임신이 체질인 것 같아요 이러면서 너무 행복해 하시고 이러는데, 전 사실 임신도 너무 힘들었고 태어났는데 진짜 잠도 너무 못 자고 막 너무 지치고 막 하루에도 잘 때도 지금도 물론 그러지만 약간 숨 쉬나? 에이 당연히 쉬겠지 이러고 자는 게 아니라 무조건 나가가지고 <gasps> 정말 나가서 숨 쉬는지 확인한다고 막 새벽에 4-5번씩 깨고 막 그런 50일을 보냈거든요.
그치. 신생아 돌연사 <laughs> 체크해야 되니까.
오빠랑도 진짜 서로 예민했었고,
그치, 우리 둘 다 피곤하니까.
진짜 나는 오빠가 그렇게 예민한 걸 처음 봤고 나도 내가 그렇게 예민한 게 처음이었던 정도로 너무 예민한 거예요. 진짜 하다못해 막 분유를 더 먹이냐 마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도 더 뭔가 건설적이고 웃으면서 얘기할 수도 있는데 진짜 날이 서서 얘기하고, 오빠는 막 나한테 더 인터넷 찾아보지 말라고 막 이렇게 얘기하고, 나는 인터넷 왜 안 찾아봐? 알아?
맘솔리 그만 보라고.
막 오빠는 막 맘솔리 그만 봐. 얘 지금 이 몸무게에 지금 먹이는 거 맞아. 이러고 나는 또 아닌 케이스들이 이렇게 맘솔리게 많은 걸? 뭐 이러면서 그냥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 것도 진짜 많이 싸움처럼 되게 날카롭게 얘기를 했었고, 그리고 나는 기억나는 게 내가 진짜 예민하다고 느낀 게 그때는 뭔가 오빠가 내 말에 다 아니라고 말하는 것 같은 거야. 이거를 이렇게 하자 그러면은 아니. 그게 내가 그게 너무 예민해지니까 이제 내가 뭔 말을 하면 속으로 하, 진짜 제발 아니라고 말하지 말아줘. 아 진짜 내가 오빠가 아니라고 말하는 거에 너무 스트레스 받으니까 약간 제발 아니라고 말하지 말아줘.
<laughs> 그래서
진짜 제발 한 번만 내 말대로 해줘. 약간 이렇게 내가 속으로 생각할 정도로 뭔가 서로 계속 의견이 부딪히고 거기서 오는 스트레스가 막 너무 크고, 근데 잠은 못 자. 뭔가 직장인들은 막 야근 많이 해서 월화수목금 너무 잠 못 잘 수 있잖아요. 토일이 있으니까 자면 되는데 우리는 토일이 없으니까, 주말이 없으니까 이게 막 돌아버리겠는 거예요.
주말이 없지.
너무 피곤하고 막 이랬었는데 딱 50일을 기점으로 이제 40일부터 수면의식을 하면서
어, 맞아. 이 수면 의식 때문에 이 평화가 찾아온 거야, 어떻게 보면.
진짜 50일 때부터는 얼리가 이제 좀 진짜 예뻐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.
그리고 애도 좀 크고.
애도 좀 크면서 머리카락도 좀 자라니까 실제로 외모도 살짝 업그레이드 된 부분도 있겠지, 물론.
<laughs>
뭔가 얘가 예뻐 보이기 시작하면서 진짜 얘가 소중하고 너무 사랑스러운 존재로 바뀐 거예요. 그리고 오빠랑도 훨씬 더 뭔가 우리가 이렇게 농담도 하고 웃을 수 있는?
평화가 찾아왔지.
그리고 어쨌든 그런 수면 교육을 하는 순간부터 얼리가 원래 두세 시간에 한 번씩 깼으면은 아까 오빠 말한 대로 최소한 4시간은 자주니까 그거 자체가 사실 엄청 크잖아요.
그치. 적어도 자주니까. 음,
두세 시간 자다가 4시간 자면 진짜 푹 잔 느낌이란 말이죠.
평화, 평화.
그래서 저는 진짜 약간 뭐 50일의 기적이 남들은 뭐 12시간 통잠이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저에게 50일의 기적은 이 부부관계 회복과 그다음에 얼리가 좀 사랑스러워 보이기 시작했던 게 저는 50일이 기점이었던 것 같아요.
아기가 되게 예뻐 보인다라고 느꼈던 시점이 얘가 뭔가 이제 나의 행동에 약간 리액션을 하기 시작한 순간인 것 같아.
맞아.
좀 이제 크면서 약간 표정도 생기고 리액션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얘 좀 귀엽다라는 생각이 그때쯤 든 것 같아.
음, 음. 어. 그 인터랙션이 한 50일부터 생기는 것 같아.
나도 한 50일쯤. 어어어. 그러니까 이 짧은 육아 기간 중에 전환점이 한 번 됐던 것 같아.
맞아, 나도 그랬어.
음.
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나라는 인간을 다시 한번 성숙시키는 그런 거인 것 같아요.
그래.
사랑을 통해서 사람이 성숙해진다고 생각하는데 또 다른 종류의 사랑을 지금 경험하고 배우고 있는 거잖아요.
성인이 되고 뭐 결혼을 하더라도 해야 되는 거를 뭐 하기 싫거나 뭐 억지로 하거나 뭐 그런 것들이 좀 있을 수 있잖아.
그치, 그치.
뭔가 뭐 이렇게 평화를 위해서나 그런 거.
음,
얘기가 생기고 나서는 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는 되게 아무런 허들 없이 그냥 당연히 이거 해야지.
허들이 없어? 음,
그렇게 되는 뭔가 좀 더 진짜 그냥 한 단어로 표현하면 좀 더 성숙해진다라는 표현이 좀 맞는 것 같아요.
음,
그러니까 성숙하다랑 성숙하지 않다라는 거를 구분하는 게 뭔가 하지 말아야 될 거나 하면 안 좋은 그런 어떤 유혹이나 이런 것들을 참아내는 거가 성숙의 정도라고 한다면 지금 이제 아기가 생기고 나서는 이제 단순히 참고 이런 수준을 떠나서 뭔가 참는다는 느낌조차 별로 없는 그런 단계에 좀 오는 것 같은?
어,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결혼만 했어. 뭐 아무래도 친구들 만나고 이런 게 좀 줄어들 수밖에 없잖아.
그치, 그치. 음,
아, 그래도 뭔가 원만한 가족 관계를 위해서 그리고 나의 배우자가 좋아하는 거를 하기 위해서 이런 건 내가 좀 참아야겠다.
음,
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뭔가 이제 아기가 생기고 나서는 그건 일단 없어.
음,
일단 애초에 그냥 선택할 수 없는 건데 가끔 그냥 기회가 생기면 가는 정도로 바뀌었다?
어,
그러니까 뭔가 하지 못한 거에 대한 그런 아쉬움이 좀 없어지는 느낌인 것 같아.
맞아.
음.
왜냐면 나도 그걸 느껴. 내가 임신했을 때의 오빠랑 지금의 오빠는 진짜 다르다고 느낀단 말이지.
어.
어떻게든 한 번이라도 더 나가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얘를 안 거슬리게 하면서 내가 한 번을 더 나갈 수 있을까? 내가 어떻게 잘 말하면 희정이가 기분 나쁘지 않으면서 난 약속 장소에 나갈 수 있을까를 고민했었던 느낌이라면 지금은 그냥 당연히 나는 안 나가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뭔가 이런 이런 아다리가 맞으면은 나가도 괜찮겠어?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오빠의 마인드셋 자체가 바뀐 게 나도 그게 큰 것 같아. 그래서 확실히 그 임신했을 때는 그 외로움이 있거든요. 나만 진짜 애를 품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육아하고 나서는 그런 부분에 대한 불만이 진짜 싹 없어지긴 했어.
육아는 같이 하니까.
진짜. 앞으로도 잘해봅시다.
화이팅.
우리가 80일에 이렇게 토크를 하고 언제 토크를 또 하게 될지 모르겠는데, 왜냐면 100일에 또 하기엔 너무 가깝고, 사실 이걸 50일 특집으로 준비했는데 너무 정신없이 살다 보니까 50일이 그냥 지나가 버렸어요.
계획을 찍자고 계획을 50 며칠쯤 했는데 그러고 이제 거의 한 달이 지나버렸지.
그래서 어째 또 이렇게 뭔가 업데이트된 얼리의 육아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릴지 모르겠지만 그때까지 열심히 또 육아를 하고 있겠습니다.
그리고 뭐 우리의 그 과정은 다 콘텐츠로 다 나오긴 하니까.
그럼 저희는 지금 치킨이 2조각 남았는데 <laughs> 2조각을 마저 먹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. 끝내겠습니다. 안녕.
짠! 짠하면서 마무리.